어, 네. 안철수가 이제, 문재인하고 이제 합격해버리면 이제, 작살 나버리면 가만히가 있으면 되지. 네. 안철수가 할것 같긴 한데, 자꾸 지금 시기를 결혼고 있는 것같아 11월 중순 정도 가면 다안되게 생겼습니다. 한, 한 문재인만 밀어도 될것 같은데요, 보니까. 안철수가. 합사만 하는 네. 어떤 애가 어렵고, 어려그또 하나 있잖아요, 문재인이 미는 사람이. 안창초하고 아, 땅... 또 하나 있는데, 음, 저, 하나 있스요 뭐, 그러니까. 저, 문재인이 비는 사람, 아, 이름은 누구야? 그 사람도 지금 1치살 부인인데, 자, 가르는데구들수때문에수는는 그냥 한달한번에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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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글로리로 나온 거 같고, 그상끼에서 글로리로, 예, 똑같이 네. 예, 다... 먹으려고, 다음에 보는 거예요. 예, 그런데 연락 오는 게아 다음 선거는 대비한 바꾸는 것 뿐이면 정치가 그졌 경제가 더 어려워진단 말이에그렇 수가 많이 어느 놈이가 똑같은데, 아떤놈이가했 네. 자, 봐도 어떤 놈이든 똑 같아요. 네. 경제가 무슨 뭐 막말로 대통령들 왔다고어려워겠는데 세계 경제가 어려지니까경장어려진 뭐 것이죠. 잘라도는 문 문제이더라고요. 아 잘라서 뭐, 뭐, 뭐 <웃음> 민주당인지 좋은 안 아픈 안민주당이 옛날 여기 나가는 입구가 쪼갔는데 이제 쪼구나라 그러니까 2차선이었는데 예, 아0년이지죠 여기가 차선 이두 개였는데 4차선 확정문제랄까 차지 빠지는 거. 여기 나가자마자 에버랜드가 바로 있는 곳이 맘에 어0서 m 짱맘로서어와세요약 300m 여기 0에 m 어와 여기 다에 들어와, 여기 들어와, 여기 맘에 들어와, 여기 맘에 들어와, 여기 맘에 들어와, 여기 야, 지금 이렇게 끝이도 않고 그냥. 예, 하이패스. 카치, 카치. 카드. 아, 하이패스 하면은 뭐 그냥. 카드 결제하고 나와야 나중에. 치가 자동으로 알아서 결제해요. 아. 나중에 후불제로 제돈 주면 돼요. 아니. <laughs> <laughs> <laughs>